32카운트 폴댄스입니다. 두 번의 리스타트가 있습니다. 세 번째 월 6시 방향에서 16카운트 12시에서 리스타트 섹션 온 오른발 아만보백만보백 왼발 백백만보아 오른발 사이드라 크로스 왼쪽 옆차차 왼쪽 사분의1턴 카운트 원 and 쓰리 and 포, 파이 and 십, 세븐 and 에잇 섹션 두 오른발 토 스트럼, 엠발 토 스트럼. 오른쪽 여차차 차. 엠발 아 터치 사이드 호이. 엠쪽으로 4분의 1발 코스 더 스텝. 카운트. 원앤투앤 쓰리 앤포 파이브, 식스, 세븐 앤 에잇 섹션 쓰리, 오른쪽 앞사선 차, 차, 차 왼쪽 앞사선 차, 차, 차 오른발, 아나 오른발 뒤에 코스트 스텝 카운트, 원앤투 쓰리 앤포 5 6 7 A 섹션 4 엔발 사이드 라 D 옆앞 오른발 앞사선 업 다운 업 다운 이 반픽 오른발 뒤 엔쪽 4분의 1 엔발 업 스텝 카운트 1 2 3엔5 6 7 A 두 번째 올 해보겠습니다. 원 and two, three and four, five and six, seven and eight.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, five six seven and eight. 원 and two, three and four, five six seven and eight. 원, two, three and four. Five, six, 5267A 세 번째 월과 아홉 번째 월 리스타트 부분을 해 보겠습니다. 6시 반입니다. 세 번째 월16 카운트. 1 and 2 3 4 5 6 7은 1 2 3 4 5 6 7은 아홉 번째, 월세시 방향에서 20카운트 후, 9시에서 리스턴트가 있습니다. 1 a 2, 3 a 4, 5 a 6, 7 a 8. 1 a 2, 3 a 4, 5, 6, 7 a 8. 1 a 2, 3 a 4. 여기까지 하시고, 리스턴트. Good.